대구광역시는 대구혁신도시 복합문화센터의 부실시공 하자보수 공사를 지난 십일월 완료하고 시민들이 여가와 문화를 함께 누릴 수 있는 복합문화센터를 십이월 이십육일 임시 개관했습니다. 복합문화센터는 이천이십일 년 착공하여 이천이십삼 년 삼월 준공된 후 누수 등 시설 하자로 인해 개관이 지연됐으나 부실 시공에 대한 대구시의 엄중 조치와 철저한 보수 정비를 거쳐 이번에 첫 선을 보였습니다. 센터는 혁신도시 인근 주민들의 여가 문화 공간 마련 등 정주여건 개선을 위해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연면적 육천구백팔십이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됐으며 도서관과 수영장을 비롯한 다양한 시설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입니다. 센터 일 층은 수영장, 영유아 강좌실 및 전시실, 카페 및 커뮤니티 공간 등으로 구성돼 수영장을 이용하는 시민들은 물론 방문객을 위한 소통의 공간으로도 이용됩니다. 센터 이 층에는 문화강좌실, 지엑스 프로그램실, 다목적실 등을 배치해 교양, 취미, 체험 등 다양한 문화강좌를 개설 운영합니다. 센터 삼 층은 도서관으로 조성해 유아부터 성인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한편 센터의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운영 관리를 위해 대구공공시설관리공단이 운영을 맡아 시민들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임시개관 기간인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센터는 무료로 개방되며 수영장과 도서관 이용이 가능합니다. 도서관은 평일 아홉 시에서 스무 시, 주말 아홉 시에서 열일곱 시, 수영장은 평일 아홉 시에서 스물한 시, 주말 아홉 시에서 열여덟 시까지 운영하며 휴관일은 인근 도서관 및 수영장과 겹치지 않게 평일로 정하여 최대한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수영장의 경우 이용객 안전과 원활한 운영을 위해 이용 시간별 정원을 정하여 사전 예약제로 운영될 예정이며 자세한 이용 방법은 대구광역시 또는 대구공공시설관리공단 누리집을 참고하면 됩니다. 임시개관 기간 동안 설문조사 등을 통해 이용 불편사항, 운영 시스템 등을 보완 개선하고 희망강좌 수요 등 시민 의견을 적극 수렴 반영하여 내년 삼월 사일 정식 개관할 예정입니다. 황순조 대구광역시 기획조정실장은 복합문화센터 개관으로 혁신도시와 인근 지역의 여가 문화생활이 한층 더 풍요로워질 것으로 기대한다며 부실 시공으로 인해 개관이 일 년 이상 지연된 만큼 그동안 개관을 기다리던 시민들이 만족할 수 있는 복합문화센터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